자, 이번 시간에는 아동미술 발달 단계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다중지능과 아동미술에 대해서 살펴보고, 두 번째 평면미술의 발달 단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다중지능과 아동미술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동미술을 시작하면서 이제 여러 발달 이론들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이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미술활동 그리고 미술 관련된 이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다중지능부터 큰 틀에서부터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다중지능 이론 들어보셨나요? 다중지능, 지능이 여러 개라는 거죠. 멀티플 하다는 거죠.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자인 가드너 교수가 처음으로 주장한 이론입니다. 이 다중지능 이론은 25년간의 하버드 프로젝트 제로의 결과를 반영한 것이고요. 이 프로젝트의 이제 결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우리는 지능에 대해서 사실은 아는 것이 없구나라는 결론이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기존에 이제 지능검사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IQ 테스트, 비네의 어떤 IQ 테스트에서부터 시작된 언어 능력과 논리 수학적인 능력을 재는 그 영역에 사실은 국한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꼭 언어만 해당되고 논리 수학적인 그런 능력만 해당되느냐, 여기에 대한 어떤 의문점을 제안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잠재 능력의 범위를 확장시킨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